저녁을 먹던 선영과 지훈. 갑작스러운 초인종 소리에 숟가락을 멈췄다. 문이 열리자 장모 미경이 무표정하게 서 있었다.
오늘부터 내가 여기서 지내겠다.
선영은 눈이 커지며 외쳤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지훈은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미경은 무거운 가방을 들고 집 안으로 들어왔다. 순식간에 공기가 차갑게 식어갔다. 세 사람은 식탁에 마주 앉았다. 미경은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눈빛을 흘겼다.
내가 불편하냐?
지훈은 움찔하며 대답했다.
아, 아닙니다.
선영은 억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엄마, 얼마나 있으려고 그래?
미경은 차갑게 웃으며 말했다.
너희 집인데 내가 오래 있으면 안 되나?
거실 구석에 놓인 미경의 커다란 가방이 눈에 띄었다. 지훈은 가방을 힐끗 보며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냈다.
짐이 꽤 많으시네요.
미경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옛날 물건 좀 챙겨온 것뿐이다.
선영은 작게 속삭였다.
여보, 그냥 넘어가.
그러자 미경의 눈빛은 순간 차갑게 빛났다. 지훈은 불안해 입술을 깨물었다. 미경은 선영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행복하게 사는 거 맞니?
선영은 억지 미소로 대답했다.
그럼 잘 살고 있어.
지훈은 고개를 숙인 채 말이 없었다. 미경의 눈빛은 점점 더 차가워졌다. 선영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다. 짧은 침묵이 흐르며 방 안이 얼어붙었다. 선영은 설거지를 하다 무심코 미경의 가방을 열어보았다. 그 안에는 낡은 나무 상자가 들어있었다. 선영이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려는 순간 미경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렸다.
그건 건드리지 마.
선영은 놀라 손을 뗐다. 미경은 다가와 상자를 움켜쥐었다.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상자를 안고 방으로 들어갔다. 선영은 거실로 나와 지훈에게 속삭였다.
여보, 엄마 왜 이렇게 갑자기 온 거 같아?
지훈은 낮게 한숨을 내쉬었다.
나도 모르겠다. 근데 장모님, 뭔가 숨기고 계신 것 같아.
선영은 얼굴이 굳어졌다.
설마 그냥 우리 걱정돼서 오신 거겠지.
지훈은 선영의 손을 잡았지만 마음은 편치 않았다. 그 순간 방 안에서 미경의 발소리가 들려왔다. 두 사람은 황급히 입을 다물었다. 미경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무슨 얘기를 그렇게 몰래 하니?
선영은 얼른 대답했다.
그냥 내일 장 보러 갈까 얘기한 거야.
미경은 눈을 가늘게 뜨며 지훈을 바라봤다.
사위는 장모가 불편하니?
지훈은 순간 당황해 얼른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전혀 그런 뜻 아닙니다.
미경의 웃음은 더 깊어졌다. 늦은 밤, 선영은 잠에서 깼다. 거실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발소리를 죽이며 다가가자 미경이 상자를 꺼내 앉아 있었다. 상자 안에서 낡은 사진과 편지가 흘러나왔다. 미경은 사진을 바라보다가 낮게 중얼거렸다.
이제 곧 알게 되겠지.
선영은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봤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지훈이 상자를 우연히 발견했다. 그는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들었다. 사진 속엔 어린 선영과 낯선 남자가 함께 서 있었다. 지훈의 표정이 굳어졌다.
이 사람은 누구죠?
미경은 갑자기 손을 뻗어 사진을 빼앗았다.
그건 내가 알 바 아니다.
순간 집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선영은 미경을 바라보며 목소리를 높였다.
엄마, 그 사람 누구야? 왜 내 사진에 있는 거야?
미경은 차갑게 고개를 돌렸다.
너 아직도 모르는 게 많구나.
지훈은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선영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엄마, 제발 말해줘. 그게 대체 뭐야?
미경의 눈빛이 서서히 어두워졌다. 그리고 입술 끝에 묘한 미소가 번졌다. 미경은 아무 일 없다는 듯 식탁에 앉아 있었다. 선영은 입맛이 없었지만 억지로 밥을 떴다.
엄마, 어제 그 상자 그게 뭐야?
미경은 커피를 천천히 마시며 대답했다.
옛날 얘기야. 너희는 모르는 게 나아.
지훈은 미경의 얼굴을 조심스럽게 바라봤다.
장모님, 그 사진 속 남자는 누굽니까?
미경은 고개를 들지 않은 채 미소만 지었다. 식사가 끝나자 미경은 방으로 들어가 전화를 걸었다. 문틈 사이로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응, 나왔어. 이제 곧 얘기할 때야.
선영은 그 말을 듣고 숨이 멎는 듯 했다.
엄마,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미경은 천천히 돌아서며 말했다.
넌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녀의 표정은 싸늘하게 굳어 있었다. 거실에 앉은 지훈은 참다 못해 입을 열었다.
선영아, 나 그 상자 열어볼까?
선영은 깜짝 놀라 손을 내저었다.
안 돼. 엄마가 보면 큰일 나.
지훈은 짧게 한숨을 쉬었다.
이대로 가면 우리도 망가질 것 같아.
선영은 눈을 감았다. 두 사람 사이에 깊은 불안이 깔렸다. 그날 밤 지훈은 몰래 미경의 방으로 들어갔다. 탁자 위 상자가 그대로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다.
그 안에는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선영아, 이 편지를 내가 보게 된다면. 그 순간 뒤에서 문이 열렸다. 미경이 서 있었다. 눈빛이 싸늘하게 빛났다. 지훈은 얼어붙은 채 말했다.
이건 누구한테 쓰신 겁니까?
미경은 천천히 걸어왔다.
그건 내가 볼 게 아니야.
지훈은 편지를 꼭 쥐며 물었다.
왜 선영이한테 숨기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미경은 한 걸음 더 다가와 낮게 말했다.
그 아이는 진실을 모르는 게 행복해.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다. 너에게 모든 걸 말하지 못해 미안하다. 하지만 언젠간 내가 알게 될 거야. 글씨는 낯설고 문체는 오래된 듯 했다. 지훈의 시선이 마지막 줄에 멈췄다. 그날 병원에서 바뀐 아이는 너야. 그의 손이 굳었다. 뒤에서 미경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지훈은 편지를 내려놓으며 소리쳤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병원에서 바뀌었다니.
미경은 눈을 피하며 말했다.
그 아이는 내 피가 아니야.
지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미경을 바라봤다.
그럼 선영은?
미경은 고개를 숙였다.
선영은 내 친딸이 아니야.
문 밖에서 모든 걸 듣고 있던 선영이 들어왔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나를 속였다고?
미경은 얼어붙었다.
선영아, 그건.
선영은 눈에 눈물이 맺힌 채 소리쳤다.
내가 당신 딸이 아니라고.
지훈은 선영에게 다가가며 말했다.
진정해, 선영아.
나한테 진정하라니.
선영은 벽에 기대어 울부짖었다.
그럼 난 지금까지 뭐였어? 당신은 왜 나를 키운 거야?
미경은 눈을 감았다.
그 아이가 죽었어. 그래서 너를 대신 데려온 거야.
지훈은 숨이 막히는 듯 말을 잃었다. 선영은 미경을 밀쳐냈다.
그럼 나한테 엄마인 척한 것도 다 거짓이야?
그건 아니야. 널 사랑했어.
거짓말이야.
선영은 방을 뛰쳐나갔다. 지훈은 뒤쫓았지만 미경이 그의 팔을 잡았다.
그 아이를 잡지 마. 지금은 그냥 두는 게 나아.
장모님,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미경은 눈빛을 떨며 말했다.
그 아이는 진실을 견디지 못할 거야.
지훈은 분노에 찬 눈빛으로 미경을 노려봤다.
그걸 왜 지금 말하신 거예요?
선영은 자신의 방문을 잠그고 울음을 터뜨렸다. 침대 위엔 가족 사진이 흩어져 있었다.
다 거짓이었어. 전부 다.
눈물로 번진 사진 속 미경의 웃음이 비웃는 듯 보였다. 그녀는 베개를 끌어안고 떨며 속삭였다.
그럼 내 진짜 엄마는 어디에 있는 거야?
창밖에서 천둥 소리가 울렸다. 새벽이 되자 빗소리가 들려왔다.
선영은 비에 젖은 채 밖으로 걸어나갔다. 지훈은 문을 열고 그녀를 불렀다.
선영아, 이 시간에 어디가?
당신은 몰라. 나 진짜 엄마 찾을 거야.
미경은 창문을 통해 그 모습을 바라봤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다.
이럴 줄 알았어.
미경은 창문을 닫고 혼잣말했다.
이제 다 끝났네.
책상 위에는 또 다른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미경에게 내가 이걸 읽고 있다면 이미 모든 게 밝혀졌겠지. 미경은 편지를 찢으며 눈을 감았다.
이걸 이렇게까지 숨길 줄은 몰랐지.
그녀의 얼굴에 깊은 후회가 번졌다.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지훈이 문을 열자 낯선 중년 남자가 서 있었다.
여기가 미경 씨 댁 맞습니까?
지훈은 순간 놀랐다.
누구시죠?
남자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과거를 아는 사람입니다.
미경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 그 남자는 천천히 거실로 들어왔다.
20년 전 병원에서 한 아이가 바뀌었습니다. 그 일에 미경 씨가 관여했어요.
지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다. 미경은 남자의 말을 막으려 했다.
그만해요.
하지만 남자는 계속 말했다.
그 아이의 친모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선영의 이름이 입가에서 맴돌았다. 문이 열리며 선영이 들어왔다. 빗물에 젖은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어 있었다.
그 여자가 아직 살아있다고요?
모두가 그녀를 바라봤다. 미경은 입을 다물었다. 선영은 한 걸음 다가갔다.
그 여자가 내 진짜 엄마야?
공기조차 얼어붙었다. 미경은 고개를 숙였다.
그래, 맞아. 내 친엄마는 살아있어.
선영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다.
그럼 당신은 왜 날 속였어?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그 아이를 지켜야 했어.
그 아이? 그게 나야.
미경은 무릎을 꿇었다.
미안하다, 선영아.
남자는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미경 씨, 아직 말하지 않은 게 있죠.
모두의 시선이 그를 향했다. 그는 낮게 속삭였다.
선영 씨의 친엄마는 당신 남편의 첫사랑이었어요.
지훈의 표정이 완전히 굳었다. 선영은 숨을 삼켰다. 미경은 얼굴을 감싸며 무너졌다. 선영은 미경을 바라보며 속삭였다.
그럼 나랑 지우는?
지훈은 말을 잇지 못했다. 미경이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그건 아니야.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다.
혈연은 아니지만 운명은 엮여 있었죠.
선영의 눈물이 떨어졌다. 미경은 의자에 주저앉았다.
이젠 다 말했어. 하지만 아직 한 사람만 모르는 진실이 있어.
지훈은 고개를 들었다.
그게 뭐죠?
미경은 창밖을 바라보며 낮게 말했다.
그 사람 곧 여기에 올 거야.
그 말과 동시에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1부 끝. 2부의 계속.